내가 십 년 동안 여름을 보내면서 제일, 제일 황당했던 게, 아니, 니네들이 뭔데 에어컨을 판다네? 오케이, come on! Hey, 거기 못나나 올해도 온난화 땡볕 더위 온다 그럼 땀이 좀 나나 뭐 하나 제대로 살 수 있는 게 없어 나 내가 설명해 줄 테니 너 잘 들어봐. 넌 여기저기 저기 거기 아무 데서나 에어컨을 사지. 생각 없이 사는 고생 많은 너지. 그러다 보니 피곤한 너의 사지. 올여름도 산이 더위 완전 더워. 이러다가 진짜 살이 완전 더워.
그러면 안 돼. 대충 에어컨 사고 해서 하면 안 돼.
여기저기 가격 알아보다 바람 네가 원하는 건 내게 맞는 바람.
그러면 안 돼. 하이마트가 아니면 안 돼. 안 돼.
It's a hot, hot summer. 왔어 내게 come on. Smoking, hammer, trendy한 dreamer. 나 절대 고민하지 않아. 또 주저하지 않아. 이럴 때 답은 하이마트란 걸 알아. You gonna go to the beach. 너 도망치지. 최신 에어컨 비치된 곳으로 가지. 이곳이 답이야. 에어컨 사야 할 곳은 바로 여기야. 올여름도 산이 더위 완전 더워. 이러다가 진짜 살이 완전 더워.
그러면 안 돼. 대충 에어컨 사고 해사면 안 돼.
여기저기 가격 알아보다 바람 네가 원하는 건 내게 맞는 바람.
그러면 안 돼. 하이마트 와보면 다 돼.
This is smart competition, you know? 스마트한 선택.
오!
하이마트!